자, 15번째 시간 13강 there be동사 구문입니다. There be동사 주어 나오면요. 이 there는 해석을 따로 해주지 않아요. 주어가 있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Be동사가 이다 하다라는 뜻도 있고 두 가지만 적어볼게요. be동사 뭐 뭐 이다라고 해석이 될 때도 있고 뭐 무엇이 있다라고 해석이 될 때도 있어요. 이때 주어가 있다. 주어가 뒤에 있죠. There는 해석을 해주지 않습니다. 유도부사라고 부르는데 용어는 뭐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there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오면 당연히 복수니까 여기는 뭐니? is가 아니고 are겠죠. 주어가 복수니까. 복수명사가 있다. In the classroom, 교실 안에 책상들이 있다. 책상들이 복수니까 뭘 적으면 되겠니? are가 답입니다. 그다음 there is a an 단수명사. 단수명사는 하나니까 앞에 a나 an이 붙습니다. A나 an인데요. An으로 바뀔 때는 뒤에 모음으로 발음이 시작되면 모음 발음이면 an으로 바뀌는 거예요. 밑에 보세요. American 있죠. American. American 할 때 이게 모음이거든요. 어. 자음 모음은 아시죠? 어, 모음이죠. 모음이면 an을 씁니다. 자음이면 a를 쓰고요. 이걸 구별할 문제는 수능에서 나오진 않아요. 일단 궁금해하실까봐 알고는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단수명사가 있다. 그럼 당연히 주어가 단수명사죠. 그래서 is 쓰겠네. Beside 옆에입니다. 옆에. 단어 잘 챙기세요. The tree. 그 나무. the는 뭐 굳이 해석하면 the는 그라고 해석합니다. 그 나무 옆에 하나의 가방이 있다. 하나의 가방이 주어. 주어가 단수니까 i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re is there are 있다. In the garden. 아까 전명구라 했죠? 전치사예요. 전명구. in도 전치사입니다. 전명구. garden 정원이에요. 정원 안에 dogs 개와 그리고 고양이들이 있다. There is are는 주어 뒤에 나와서 개와 고양이들이 복수니까 are가 답이네요. 됐습니까? In the room, 이것도 뭐 in이 전치사니까 전명구입니다. 방 안에 American 미국인 student 학생, 한 명의 미국인 학생이 있다. 한 명의 미국인 학생이 단수죠. 그래서 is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의문문은 어떻게 나타낼 거냐, there가 나올 때. 주어는 뒤에 나오죠. 하지만 그냥 there를 주어라고 생각하고 위치가 주어에 있으니까 be동사가 앞으로 오면 되죠. 그죠? There is there라니까 be동사는 대장 동사니까 지가 앞으로 오면 되잖니? 그러면 있습니까? 라고 되겠네. 그죠? 있나요? 있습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책상에 한 권의 책이 있나요? 하면이 is there 순서만 바꾸면 돼. 예, 있습니다는 there is. 없습니다는 there isn't. 자, 역시 교실에 학생들이 있습니까? 뭐니 순서만 바꾸면 되죠. Are there? 있다면 there are, 없다면 there aren't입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어머, 금방 끝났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